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메이크스타에서 우리 연애 시뮬레이션 포카 앨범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4장을 샀어요. 근데 저 그 포토에서 언박싱 때 4장 가지고 당첨을 바란 것 같아서 너무 살짝 민망하네요. 근데 저는 몰라가지고 뭐 랜덤 아닌가요? 메이크스타? 줄 세우기인가요? 잘 모릅니다. 어쨌든 빨리 뜯어볼게요. 너무 궁금해요. 일단 저는 대면 팬사인회 그거를 응모했고 아마 그 응모하면은 특전 같은 거 있거든요. 그것도 있어가지고 너무 궁금해요. 아 제발 4장이라 4장 왔을 거거든요. 겁나 작아. 아 제발. 아 너무 예뻐. 일단 이렇게 섞여서 왔거든요. 이게 아마 단체고 이게 개인 아닐까요? 이게 지금 앞에 있어서 아까 단체로 봤거든요. 잘 안 보이네. 하나 둘 셋. <laughs> 종혁씨. 아 제발 승규야, 승규야, 승규씨, 승규씨. 하나 둘 셋. <laughs> 아 너무 예뻐. 미친. 너무 예뻐. 하나 둘 셋. <gasps> X X V 하나 둘 셋. V 대박. 여러분 개 예뻐요. 미친 대박. 잠깐만 제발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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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마. 하자 했지마. 오케이 없고 이거는 나중에 제가 슬리브에 낄게요. 대박. 여러분 개 예뻐요. 미친 진짜 너무 아름다워. 이렇게 예뻐 되나 싶고 와 진짜 진짜 너무 잘생겼는데? 너무 합 좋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봉투에 하자가 너무 많은데. 네. 어쨌든 없는 것 같고 마지막에 확인할게요. 앨범을 뜯어봅시다. 앨범은 총 4개고 와우 뭔가 편지봉투 그런 식으로 돼서 너무 좋은데? 일단 이게 섞어서 줬겠죠? 여기 안에도 포카가 있거든요. 섞어서 줬을 거라고 믿어. 메이크스타님. 진짜 포카가 예쁜 만큼 믿겠습니다. 메이크스타가 포카가 다른 사람들도 포카가 엄청 예뻐요. 아 진짜. 일단 여기 Our Dating Sim 이종혁, 이승규. 우와. 아 이렇게 배우님이 부른 건가 봐요. 아직 안 들어봤어요. 대박. 대박. 이거 어떡해? 이거 뭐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이렇게네. 이거는 그 설명서. 네, 포카 앨범. 이 안에 있나? 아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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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개 예뻐요. 이거 봐 이거 봐. 짜라란. 아 미친 이 사진 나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기획하신 분이 계시고 여기 밑에 뒤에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어머 직장인 기태완, 학생 기태완. 아 미친 개 좋아. 7년 만에 망한 첫사랑을 다시 만났다. 와 진짜 저도 첫사랑 다시 만나고 싶어요 여러분. 너무 오래전이라. 스티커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주디잖아 주디딕 딕주디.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스티커도? 그리고 우와, 또 있네 스티커가. 이렇게 스티커가 있습니다. 우와, 신기태 이완 이름표도 있고. 우와, 우와, 너무 좋은데요? 아, 제발. 아, 제발. 이게 근데 구성을 모르는데 포카가 랜덤 하나인가? 잠깐만 볼게요. 종혁씨가 나왔네요. 아, 이거구나. 이게 그럼 이게 그것이 이 그거다. 포카. 아, 제발 제발요. 하나, 둘, 셋. 어! 아, 너무 예뻐. 아, 제발 승규야, 제발 나와줘. 하나, 둘, 셋. 어! <laughs> 어머, 너무 예뻐. 미친 개 예쁘잖아. 아, 너무 예뻐. 그럼 빨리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일단 포카는 빼고 정리할게요. 정리하다가 여기 뒤를 봤는데 여기 포카 꽂는 곳인가 봐요. 아, 이거, 이거 그거다. 이거 이렇게 액자, 액자. 오, 와, 이렇게 작은 앨범에서 이렇게 기획을 했다고? 와, 대박이다. 여러분 너무 예쁜데요? 지금 이거 또 구매할 수 있나? 나 진짜 포카 집으로 하고 싶은데. 그리고 빨리 뜯어볼게요. 이제 앨범 소개드렸으니까 포카깡만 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죠? 아, 똑같네. 일단 누군지 하나, 둘, 셋. 아, 어? 잠깐만, 제발. 여러분 중복이야. 뭐야? 중복이에요. 아, 이거 중복이다. <laughs> 뭐야? 뭐야, 포즈 달라. 뭐야, 포즈 다르잖아. 이거는? 승규다. 승규 대박. 아, 이거 중복이라 너무 아쉽다. 이거 교환 하실 분? 트위터로 구해봐야겠어요. 빨리빨리. 다음 거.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거부터 볼게요. 이게 QR이니까. 잠깐만. QR이 보이면 곤란하니까. 하나, 둘, 셋. <laughs> 유닛이다. 오케이, 오케이. 중복 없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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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노란색이 셀카예요. 이게 유닛이고. 하나, 둘, 셋. <laughs> 야, 메이크스타 짱이다. 어떻게 안 섞어주지? 대박. 아니, 어떻게 섞어서 줬지? 대박. 하나, 둘, 셋. 승규야, 중복이다. 괜찮아. 교환 걸면 돼. 어쨌든 정리. 아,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 아, 에바야. 아, 마지막? 아, 에반데? 아, 어떡해. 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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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둘 셋. 와, 와 대박. 와 여러분 대박이야. 중복 1도 없고요. 괜찮. 대박. 이거라도 없는 게 어디야. 그리고 제발 셀카 먼저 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종혁씨 그래도 종혁씨 하나 나왔다. 종혁씨 그래도 하나라도 있어야지. 그치? 아 제발 제발. 아 중복. 아 제발요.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중복 아니야. 대박. 중복 아니에요. 화태승규 대박. 중복 아닙니다. 일단 이렇게 V승규가 두 개입니다. 아쉽게도. 괜찮아. 그러면 정리하고 올게요. 네, 여러분 다 정리를 했고요. 일단 포카 앨범 QR 포카는 이렇게 중복 없이 나왔고, 그리고 특전 4개, 이거 개인 셀카 하나씩이랑 유닛 포카 2개 왔고, 그리고 종혁씨 하나 나왔어요. 셀카 포카 한 장 앨범에서. 그리고 승규는 3장 나왔는데 2장 중복이고, 그리고 이거 유닛 포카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중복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메이크스타 진짜 섞어서 보내주는구나. 대박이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쨌든 너무너무 예쁜 앨범이었고, 요 작은 거 안에 엄청 작잖아요. 생각보다 디지팩보다 작은데 엄청 구성이 좀 알찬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가격도 저렴한 편은 아니었지만 너무너무 최고다 진짜. 한 번 더 해줘. 빨리. 한 번 더 해. 팬사인 한 번 더 해. 진짜. 한 번 더 해주라 제발. <laughs> 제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진짜 저는 일단 팬사인은 바라지도 않고 그냥 포카를 너무 가지고 싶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들 우연시 꼭 보시고요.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
Show me your love. 한 걸음씩 다가와서 보여줘 내게. 내 시작과 끝은 너야. Love of my life is you.